안녕하십니까. 문학과 과학을 사랑하는 사람들의 세상 사는 얘기입니다. 오늘은 백사십칠 일 만에 쫓겨난 한동훈, 죽기 좋은 자리, 우려의 현실화다, 이런 주제로 말씀드릴까 합니다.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 한국경제 홍민성 기자의 기사입니다. 한동훈은 십육일 당대표 사퇴 취임 백사십칠 일 만에, 그리고 박근혜 탄핵 이후 국민의힘서 최단명 대표였다는 사실이다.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십육일 칠월 이십삼일 전당대회에서 당선된 지 약 오 개월, 그러니까 백사십칠 일 만에 당대표직에서 물러났습니다. 자의가 아닌 타의로 사퇴하면서 한 대표도 쫓겨나는 표현했습니다. 한 대표의 임기는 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 사태 이후 출범한 국민의힘 계열정당에서 선출된 당대표 가운데 가장 짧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한동훈 박탄핵 이후 최단명 당대표로 기록되었습니다. 한동훈 국민의힘 대표가 지난 칠월 이십삼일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로 선출되었습니다. 한 대표가 사퇴한 십육일 한경닷컴이 자유한국당, 미래통합당, 국민의힘당 대표, 비상대책위원장 권한대행 등은 제외하고 임기를 분석한 결과 한 대표의 임기가 박 전 대통령 탄핵 사태 이후 출범한 정식 지도부 가운데 가장 짧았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새누리당이 박 전 대통령 탄핵 이후 당명을 바꾼 자유한국당에서는 홍준표 초대 대표가 이천십칠 년 칠월 삼일부터 이천십팔 년 유월 십사일까지 삼백사십칠 일을, 황교안 대표가 이천십구 년 이월 이십칠일부터 미래통합당으로 당명을 바꾼 이천이십 년 사월 십오일까지 사백십사 일 당대표를 수행했습니다. 이어서 지금의 국민의힘에서는 이준석 대표가 이천이십일 년 유월 십일일 초대 대표로 선출된 뒤 이천이십이 년 칠월 팔일 당대표 직무가 정지될 때까지 삼백구십삼 일을 당권 잡았습니다. 김기현 대표는 이천이십삼 년 삼월 팔일 전당대회에서 당대표로 뽑힌 뒤 이천이십삼 년 십이월 십삼일까지 이백팔십일 일의 임기를 끝으로 물러났습니다. 마지막으로 이천이십삼 년 칠월 이십삼일 당대표로 선출된 한동훈 대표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육일까지 백사십칠 일 만에 임기를 마치고 당대표직을 내려놓게 됐습니다. 한 대표는 박 전 대통령 탄핵 사태 이후 출범한 국민의힘 계열 보수정당 정식 지도부 중에서 최단명한 당대표로 기록됐습니다. 유독 윤 대통령 취임 기간 당대표 임기가 짧은 양상도 포착됐습니다. 이런 흐름에 대해서 신율 명지대학교 정치외교학과 교수는 정치를 오래 한 대통령이면 당대표가 자기 사람이 아니더라도 당 내에 세력이 있기 때문에 당대표를 얼마든지 견제할 수 있습니다. 그러나 윤 대통령은 이 반대의 경우로서 세력화를 위해 당대표를 갈아치운 것입니다. 또 윤 대통령처럼 그립감, 그리고 장악력이 센 대통령 아래서는 당대표 오래 갈 수가 없다고 했습니다. 대선을 순항하나 했더니 또 덮친 당명의 저주였습니다. 결국 당대표 단명을 한동훈이 스스로 판 무덤의 산실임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. 안타까워할 일도 아니라는 사실입니다. 자기가 저지른 일의 결과를 자기가 스스로 받았다는 사실입니다. 애초에 잘못은 자기에게 있었으니 자업자득이란 뜻이 어울립니다. 오늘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